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육 일 지방선거가 코앞에 닥쳤지만 시군의회 의원 정수와 선거구 획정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출마할 선거구조차 알 수가 없어 출마 예정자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사상 초유의 깜깜이 선거가 될 것이라는 우유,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 엄재진 매일신문 경북본사 취재부장과 나눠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야기에 앞서서 현재 우리 지역 선거구 획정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짚어주시죠.
아, 그렇습니다. 이제 먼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선거구 획정이 거의 지금 중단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원래 같은 경우는 대선과 지방선거가 이제 삼 개월 사이에 이제 그 치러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 뭐 말씀하셨듯이 이제 대선이 바로 코앞인데, 어, 그동안 정치권에서 이제 정치 일정이라든지 정치 역량들을 모두 이제 대선, 대통령 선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사실 지방선거는 좀 이렇게 뒷전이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지난달 이월 이제 십팔 일이었죠.
예.
이월 십팔 일 이미 이제 지방선거 예비 후보가 등록됐어요. 시장, 시장이나 구, 구청장, 뭐 시의회, 구의회 의원, 어, 이들에 대한 예비 후보 등록이 시작됐는데, 사실 그 뭐 대선에 이제 그 매몰되다 보니까 예비 후보 등록 사례가 거의 뭐 전무한 실정이거든요.
예. 네. 아.
대구 같은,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월 지난달 이십삼 일 기준으로 가지고 대구시장 예비 후보가 한 명, 그다음에 구의원 예비 후보 네 명만이 이제 예비 후보를 이제 등록한 어떤 상황이고요.
예. 예.
경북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감 한 명하고 뭐 그다음에 단체장 열 명, 그다음에 그 기초의원들 스물한 명, 뭐 이게 도의원 다섯 명, 이 정도에 그치고 있거든요.
아. 예.
이렇게 봤을, 봤을 때 실제로 지방선거는 거의 이제 대선에 묻혀가지고 지금, 어, 그 회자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거대 정당인 양당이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미 아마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에게, 예정자들에게 어, 대선이 끝날 때까지는 자기 선거라든지 지방선거 운동을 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제한하는 지침까지 내렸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원래 이제 처음으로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어떤 정치 초년생들, 뭐 물론, 물론 다른 후보자도 마찬가지지만은 자기 이름이나 얼굴을 알리기는 굉장히 한계가 있는 그런 선거라서 좀 답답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대선이 끝나야 이제 선거 획정이 본격적으로 이루-, 이루어질 텐데, 그러다 보니까 뭐 후보자들이 자기 선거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 깜깜이 선거구를 치러야 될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지방선거까지 지금 한 두 달 반 정도 뭐 남은 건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선거구 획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막 앞서 이제 잠깐 언급했듯이 이제 사실 이제 지방선거 대선이 이제 끝나고 지방선거 삼 개월 뒤에 있는데, 그동안 이제 대선의 모든 이제 정치 이제 일정들이 이제 그 몰려 있다 보니까 지방선거는 사실 이제 사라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예.
어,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어떤, 어, 대선이 이제 뭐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초박빙의 어떤 선거를 지금 살아는 판을 걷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중앙당 차원에서 또는 모든 어떤 지역, 지역 출신 국회의원들 이런 분들이 이제 모두가 이제 뭐 여야 가릴 것 없이 어, 지방선거 운동을 제한을 하고 모든 영향, 정치 역량을 대선에 집중하자.
예. 아.
우선 대선부터 치르고 보자. 이렇게 이제 결론을 하고 내고 있거든요. 그런 방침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그, 예, 뭐 대선이 끝나면은 굉장히 예비 후보 등록이라든지 뭐 선거사무소 개소식이라든지 지방선거 일정이 본격적으로 이제 어, 추진될 것으로 이제 어, 그 볼, 보입니다.
네. 음.
어, 특히 또 이제, 이제 선거구 획정이 안 되다 보니까 어, 내가 출마하려는 선거구가 쪼개질지, 뭐 그다음에 유지될지, 그다음에 다른 선거구에 붙, 붙을지 뭐 조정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굳이 이제 내가 뭐 그 획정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미리 예비 후보를 등록할 필요, 필요성이 없다, 이런 어떤 사례도 있고, 어, 특히 뭐 이것만이 아니고 역대의 어떤 선거를 봤을 때도 선거구 획정 같은 경우는 사실 선거가 이제 저기 막바지에 이게 뭐 타결이 된다든지 협의가 돼서 이제 발표되는 그런 어, 게 대부분이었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선거구 획정이 결정이 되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선거운동을 한다기보다도 일단 선거운동하는 과정에서 이제 막바지에 선거구 획정이 이제 결정되거든요. 이런, 이런 것은 사실 어, 지역구 획정이 여러 가지 어떤 뭐 그 선거를 통해서 민심을 어떻게 대변할 것이냐, 이런 대의를, 대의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선거구 획정 자, 어, 그 차원에서 아마 이 시작부터 이제 자기 밥그릇, 정당이면 정당, 아니면 정치인이면 정치인, 기성 정치인이면 정치인, 자기 밥그릇을 챙기기에 좀 분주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선거구 획정의 어떤 협의 과정에서 논란도 있고, 어, 또 이제 발표를 또 늦게 하, 하면 할수록 또 뭐 여론이라든지, 어, 육, 저 후보자들한테 오는 반발들을 좀 축, 어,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어, 뭐 좀 이렇게 협의 과정도 매끄럽지 못하고 늦게 발표한 그런, 어, 사례들이 이제 반복되어 왔습니다.
예. 네. 음. 예. 음. 네. 예. 아. 음. 네, 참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게 좀 더 큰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올 유월 지방선거가 지금 몇 달 남지 않은 가운데 경북도의원 정수와 선거구 획정 등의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 인구의 상하 편차 기준이 기존 네 배에서 세 배로 줄어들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인구에 이제 같은 선거, 한 선거구를 이제 이제 결정하는 인구 하한, 최소 인구와 어, 최대 인구가 이제 네 배 정도의 차이가 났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이천십육, 이천육 년도에 이제 어, 선거법이 개정되면서 담, 담, 당겨져 가지고, 어, 이천칠 년 대선이라든지 이천구 년 두 차례 어떤 보궐선거에서 이제 이렇게 치러졌고, 어, 이천십팔 년도에 어, 그 삼 대 일로 이제 그 바뀌었거든요.
예. 네.
그걸 또 삼 대 일로 바뀌었고, 또 지난해 유월에 헌법재, 헌법재판소가 기존의 인구 상하 편차가 사 대 일로 된 것은 위헌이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앞으로는 삼 대 일이라는 어떤 인구 상하 편차를 가지고 이제 선거구 획정이 돼야 되거든요.
아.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실제로 이제 헌법재판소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뭐 사 대 일, 삼 대 일로 한 것은 인구를 대비한, 그러니까 인구 숫자, 인구 수에 비해 가지고 이제 투표의 어떤 그런 가치를 얼마나 평가하는 인구를 유일하게 이제 기준으로 삼았는데, 어, 이제 이제 좀 달라지는 분위기는 뭐냐면은 그 수도권과 비수도권, 그다음에 이 뭐 도심과 농촌 지역의 인구 편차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뭐 면적은 농촌 지역이 넓은 데 비해 가지고 인구가 적다 보니까 굉장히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잖아요.
네. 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그 선거구 획정하는 기준에 뭐 지역 특성, 그다음에 면적, 그다음에 농촌의 어떤 뭐 특별한 어떤 그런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어 특별하게 집, 집어넣어야 된다는 주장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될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시, 실제로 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 사 대 일, 삼 대 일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는 이 대 일로 이제 그 국회의원 선거 획정이 이제 결정되어 있는 상황이고, 도의 광역의원 같은 경우는 삼 대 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문제는 이제 지방선거인데, <clears throat> 어, 이제 지난번에 이제 그, 어, 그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을 내고 난 다음에 일단 국회에서는 어, 위헌 판결 난 그 후속 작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선거구 획정 작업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어, 안 되고 있고, 특히 이제 광역의회, 어, 광역의회 같은 경우는 어, 최소 선거구에서 이 명을 유지하도록 좀 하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그게 잘 안 지켜지거든요.
네. 네. 예.
원래 같은 경우는 경북도 같은 경우도 인구가 이제 줄어들면 들면서 이제 청도, 울진, 성주 뭐 기존에 이제 어, 이 명의 도의원을 뽑았는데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이제 한 명으로 줄어들 어떤 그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이러다 보니까 그 지역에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사업이라든지 뭐 도비 확보, 국비 확보 이런 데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있다. 현행대로 어, 이 명을 기존대로 이 명을 한 선거구나 이 명은 최소 유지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면적과 또 농촌 지역의 특성을 반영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많은데요.
네.
그렇다면 선거구 획정 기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선거구 획정 기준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따질 수 있지만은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뭐 인구로 이제 따졌잖아요.
네.
인구로 따졌는데, 음, 청도, 그 실제로 이제 원래 이제 두 명에서 한 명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청도구 같은 경우는 면적이 이제 육백구십삼 점 팔일 킬로미터 평방미터란 말입니다.
예. 예.
이거는 실제로 서울의 면적보다 넓거든요.
그렇네요.
넓은데, 아, 서울의 전체 이제 광역 의원들은 구십구 구십구 명, 아흔아홉 명인데 청도는 이제 두 명인데 한 명으로 줄어든단 말이에요.
음. 예.
이런, 이런 굉장히 지역적으로 뭐 수도권과 농촌 지역의 어떤 편차에 따른 피해들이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선거구 획정 방식에 있어 가지고 어, 유일하게 인구만 그 저 기준으로 그 삼아야 되느냐라는 어떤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지역의 면적이라든지 지역 대표성, 농촌의 어떤 특, 어, 특성 이런 것들이 이제 획정의 기준으로 넣는 어떤 그런 어, 특례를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요구들이 있고, 어, 앞으로 이것들이 아마 충분히 어, 담겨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어, 기초의원 같은 경우는요, 기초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광역의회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이제 조정을 하는데, 뭐 국회를 하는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도의원들이라든지 그 국회의원들 입장에서 뭐 굉장히 게리, 게리맨더링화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아, 예.
실제로 안동 같은 경우는 보면은 육 개 면이, 육 개 면이 한 개의 선거구로 지금 묶여 있는 그런 어, 기형적인 어떤 선거구도 있거든요.
음. 예.
이게 다 이제 기성 정치인들의 어떤 그 입맛에 맞도록 이제 사실 민심이라든지 지역민의 민원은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이루어진다고 보거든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이 게리맨더링을 방지하는 효과를 위해, 위해 가지고는 충분히 이제 영국의 사례들을 들 수 있는데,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선거구 획정 과정에서 이제 뭐 여섯 단계로 세분화시키고 주민들이라든지 정당, 뭐 내지는 시민단체 여러 가지 어떤 충분한 의견을 어, 담지만은 결국에는 입법화를 위해서 이제 그 의회에서 입법을 이제 하잖아요.
예. 음. 예.
의회를 입법하기 전에 의회에서는 그 이제 선거구, 선거구 획정 위해서 넘겨온 안을 가부, 어, 가부만 결정할 수 있도록.
음. 예.
근데 지금 우리의 현실은 그 선거구 획정에서 넘어오면은 도의회에서 조정을 하거든요. 자기들 도의원들끼리 조정하기 때문에 뭐 엉클어지고 하는데, 이런 어떤 사례들이 어, 우리 정치에서도 필요하다 이렇게 어, 생각됩니다.
예. 네. 그렇다면 선거 때마다 선거구 획정을 놓고 정당 간의 치열한 논쟁이 이뤄지는데요. 선거구 획정은 어떻게 결정되고 또 왜 중요한 건지 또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선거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이제 뭐 선거구 법정주의이기 때문에 어, 선거구가 어떻게 이제 결정되고 어떻게 한다는 것은 이제 뭐 선거법에 다 명시가 되거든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현재 이제 국회, 국회라든지 도의원 같은 경우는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을 해요.
예.
결정하는데 결국에는 그 결정된 어떤 선거 획정안을 법률로 통과시키는, 그 법, 법에, 선거법에 이제 포함시키는, 법률로 통과시키는 데는 국회에서 또 통과시키잖아요.
아, 예.
입법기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선관위의 선거구 획정위에서 만들어진 그 획정위가 선거구가 국회로 넘어왔을 때 국회의원들 개개별로 봤을 때 뭐 이해관계 엇갈, 엇갈려 가지고 굉장히 또 대립이 있고 거기서 또 이제 논란이 되고 조정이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까 언급했듯이 게리맨더링화 되기도 하고 어 뭐 좀 지역에서는 아무 이유 없이 피해보는 지역도 있고 여러 가지 어 그 좀 이렇게 불, 그 불협한 일들이 있거든요.
예. 음. 예.
어 도의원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기초의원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도의회에서도 아까 언급했듯이 그런 어떤 사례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실제로 정당이라든지 기존 정치인들의 어떤 그런 밥그릇, 자기들 입맛에 맞도록 이렇게 어, 조정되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어떤 치열한 논쟁이 있고 또 시기도 늦어지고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네, 좀 확실한 개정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음. 이번에는 선거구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국회의원과 광역의회에선 하나의 선거구마다 의원 한 명을 선출하는 소선구제를, 기초의회에선 하나의 선거구마다 두 명에서 네 명을 선출하는 중선거구제를 채택하고 있죠. 그런데 일각에서는 지역 민심 반영에 대한 불만이나 승자 독식 구조 등 여러 가지 폐해를 지적하며 선거제도를 개혁하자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만 선거제도 개혁은 지금 현재 정치가 당면한 가장 뭐 그 중요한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최근에 이제 계속적으로 추진되어 오던 어떤 뭐 대선 과정에서도 뭐 선거 개혁이라든지 정치 개혁이 꾸준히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대의민주주의 체계에 있어 가지고 선거라는 어떤 행태는 굉장히 어, 중요한데 민의를 담아내기 위한 중요하고 또 대표 기구가 그 그만큼 이제 민의를 충분히 담아낼 수, 담아냈느냐라는 것을 따지는 어떤 척도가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선거 제도를 봐서는 어, 승자 독식 구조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어, 뭐 소선구 국회의원 소선구제에서는 사실 뭐 그 절반에도 못 미치는 어떤 그런 그 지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대표성을 가지고 이제 국회의원 당선되잖아요.
예. 예.
일 등만 하면. 그러다 보니까 뭐 소수 정당이라든지 소수의 어떤 목소리를 충분히 담아내지 못한다는 어떤 비난들이 있잖아요.
예, 예. 음.
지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선거구 개편 논의도 이제 진행되고 중도의 선거구로 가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비례대표의 또 확대, 그다음에 정당 명부제 방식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이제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실제로 이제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지금 현재 이제 의석수를 민심과 의석술, 의석률 이런 것들은 이제 이제 딱 이제 정확하게 따져봤을 때 이제 비례성이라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이제 그 선거제도는 충분히 그 확보를 못 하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의석, 의석률이 높다고 하, 해가지고 민심을 충분히 담, 담아낸다든지 이런 것들은 안 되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대안들을 이제 그 어, 보이고 있는데, 어, 첫 번째 이제 중대 선거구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정치의 다양성이라든지 이렇다 보니까 중대 선거구를 통해서 삼, 사인을 이제 선출했을 때, 어, 이제 뭐 그, 그 거대 정당의 독식 구조가 깨고 다양한 어떤 그런 소수 정당의 어떤 또 목소리를 담을 수 있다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예.
실제로는 경북이 제일 심한데, 그동안도 이제 도의원 같은 경우, 뭐 기초의원 같은 경우도 뭐 삼 인 선거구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 안으로 올라갔는데 거의 다 이제 그 이제 그 결정하는 과정에서 거의 이 인 선거구로 다 이제 뭘 됐단 말이에요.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어, 어, 그 소수의 뭐 의견들이 충분히 담아내지 못하는 그런 한계들이 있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비례대표는 십 퍼센트거든요. 지금 광역의원 같은 경우는 비례대표 십 퍼센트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현, 이제 선출직 의원의 십 퍼센트를 비례대표로 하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경북도의회 같은 경우는 오십, 이제 오십사 명, 오십, 이제 오십오 명인데, 오십사 점 오 명이죠.
예, 예.
오십사 점 오 명인데 선출직이, 그런데 거기서 육 명을 더, 이제 육 명을 더 뽑아가지고 이제 실제로 이제, 어, 육십 명으로 채워져 있는데, 이 십 퍼센트라는 비례대표가 좀 적다.
음. 예.
그래서 비례대표의 비율을 좀 높이고, 또 비례대표라는 것은 또 이제 그래서 아까 언급했듯이 거대 정당들의 어떤 그런 독식 구조를 빼, 깨, 깨기 위해서 소수 정당들이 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비례, 비례대표제를 운영하는데, 지금 현재로는 이제 그 지지율에 따라 가지고 거대 정당들이 거의 독식을 한단 말이죠.
음. 예. 아.
그 군 단위 같은 경우는 뭐 여섯, 여섯 명, 일곱 명 정도의 어떤 의원들 구성, 군 단위 같은 경우는 음. 한 명 정도의 어떤 그런 비례대표가 있는데, 거의 그 일당들이 다 이제 독식을 하는 구조거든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런 비례대표 십 퍼센트는 다수당이 가져가지 못하는 어떤 그런, 어, 제도 개편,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다.
예.
그 다음에 아까 언급했듯이 이제 그 이제 개방 그 명부식 비례대표, 이제 정당 명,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인데, 이렇게 돼서 이제 정당에 일 인 일 표를 하더 정당에서 찍고 개인에도 찍고 이랬을 때, 어, 또 이제 그 주민들이 그 비례대표, 요즘 뭐 비례대표 선출하는 과정에서도 뭐 잡음이 굉장히 있거든요.
네. 예.
정당 차원에서도 비례대표 선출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문제가 있는데, 주민들이, 유권자들이 비례대표의 순위를, 어, 그, 매, 그 이제 매기는 이런 어떤 현상들을 이제 가질 수, 가져올 수 있거든요.
예.
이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 채택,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특히 이제, 어, 우리 이제 대선 앞두고 이제 그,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정당에서도 보면은 이제 그 민주당, 특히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 지금 현재 기초의원 같은 경우는 그 선거법에 이 인 이상 사 인 이하를 선출하도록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선거법은 개정 선거법을 발의를 해, 해, 법률을 발의했는데 삼 인 내지 사 인을 선출하도록 못을 박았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개정된 법률안들이 이제 빨리 이제 대선 이후에, 어, 그 통과가 되고, 어, 이게 마찬가지로 선거구 획정이 된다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한 선거구에 삼 인 내지 사 인이 선출될 수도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선거구 획정이 어떤 식으로 이뤄져야 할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풀뿌리 민주주의잖아요. 그다음에 도의회, 이전에 뭐 지방의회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집행, 집행부로 독립이 되, 되거든요.
예.
인사권도 독립이 되고, 그다음에 그 의원들의 정책을 보좌할 정책 보좌도 뽑고 여러 가지 이제 실제로 제대로 된 어떤 풀뿌리지, 풀뿌리 대의 기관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 그에 이제 그 적합한 걸맞는 어떤 그러한 어떤 그 선거구들이 나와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게 아까 계속 언급돼서 뭐 그대 정당의 독식구조가 아니라 직능별, 그다음에 계층별 어, 그 목소리들이 충분히 담, 담길 수 있도록 비례대표도 십 퍼센트가 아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늘리고 이런 어떤 선거법 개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지금까지 우리 지역 선거구 획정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